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입니다. 오늘은 전치는 중이병사구나. 바꾼 지 얼마 됐다고. 제가 이거 바꾼 지 별로 안 됐구나. 아무튼 바꾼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자꾸 까먹지만 제가 오늘이 아니구나. 제가 오늘 하루에 4개를 업로드하게 돼요. 4개를 했습니다. 너무 좋다. 너무 잘해요. 하루에 4개 업로드하고. 근데 제가 업로드 내용은 많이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만든 점프맵 이거 깨는 영상 거예요. 모험 모드 넣어야겠다. 모험 모드. 이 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캐릭터 정보. 자, 이름 이민호, 나이 19세, 성별 남자, 고등학교 수험생. 스토리 도서관에 더 공부를 하다 시간이 늦어서 집에 가다 쓰러졌고 일곱 병원 소리가 내가 만들었는데 미세하게 들리고 의식을 이름 이렇게 딱 돼 있고, 여긴 어디? 난 분명 무의식에 하고 있었는데 여긴 네 무의식이야. 깜짝 놀라서 넌 누구야? 난 네 무의식. 저기서 나가고 싶으면 통로로 가. 길이 험한데 지금 네가 한 가지만 그렇지. 목소리야. 뭔 소리야? 너 공부만 했잖아. 난 대학을 갈 거니까 난. 그러니까 네 무의식 망가지지. 그럼 난? 넌 무의식에서 나가면 되지. 어떻게?
지, 넌 어떻게, 난 괜찮지? 아직이라는 소리는. 그래. 너한테 뭘 해, 네가 공부만 내 미래가 다르지. 그 말은, 미래는 너한테 있어. 그치만, 아, 참말 맞네. 그래서 갈 거야 말 거야. 내가 좀 빨리 시간을 써. 나는 대충 만든 내용 하지 않고요. 자, 게임 말피아가 있습니다. 맵은 제가 만들었고, 시간은 이렇게 해놓고, 자, 빨랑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내가 만들었는데 내가 못 깨버리네. 아, 잠깐만요. 제가 이거 해놓을게요. 제가 죽은 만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뭐죠? 나 멈췄는데 왜 또 가? 나 멈췄는데 왜 또 가? 두 번, 세 번, 두 번, 세 번, 아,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자, 지금 써놓은 거 제가 통과 쓰고요. 우와! 자, 다섯 번. 제발. 초반에 내가 괜히 어렵게 만들었나? 잠깐만. 한 칸, 한 칸, 두 칸, 세 칸인데? 한 칸, 한 칸, 한 칸, 두 칸. 내가 두 칸으로 만들었는데. 두 칸을 못 깨? 나 여기 못 깨구나, 내가. 헉! 뭐야?
잠깐만. 여기서 이게 두 칸, 이거 두 칸처럼 부수면 되거든요. 여기 한 칸처럼 그냥 가득. 이게 되게 내가 쉽게 만들어 놨는데, 오, 내가 되게 쉽게 만들어 놨는데, 에, 안 된다. 아, 된 것도 해놓을걸. 아, 님들. 아, 진짜 보여줄게. 내가 네 칸인가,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인데? 여기 팍! <gasps> 뭐야? 또 영상 눌렀는데? 뭐야, 왜 안 돼? 어? 그냥 내려왔는데? 아, 맞다. 아, 이거. 저, 이거 되게, 뭐야? 내가 또 이렇게, 자, 여기서, 자, 한 번 하고, 이렇게, 이렇게, 삑! 와, 이거 나 10번 안에 했네. 아니면, 나 진짜 고수인데. 잠깐만요. 이거 뺄게요. 이거 뺄게요. 저 이제 내가, 이거 잡혔네, 이쪽은. 이제 제가, 내가 몇 번 죽었냐? 잠깐만요. 제가 이거 맵 수정 좀 할게요. 아니야, 이거, 제가 이거 맵 제작자니까, 도움 블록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상 이거 너무 어려워요. 나 극한을 되게 해놨어. 나 극한만 해놨잖아. 나 거의 극한만 해놨으니까, 나 극한, 요 초반 어려운 단계는 한 개도 안 건드리고 할게요. 자, 이쪽. 나 왜 자동 점프가 안 돼? 아, 자동 점프는 안 돼. 터치. 그리기 자동 점프 돼 있는데? 뭐야? 이렇게. 아! 뭐야? 이제 어번. 뭔 블록 어디 갔어? 내가 이거 돈 블록은 내가 맵 찾았으니까 제가 돈 블록을 쓴 거예요. 맵 찾았으니까 네. 근데 맵 제작했어도 네, 제가 사실 돈 블록이 없어졌으니까 이제 꺼내야죠. 돈 블록. 혹시 모르니까 여기 조금 반만 이렇게 놔두고 이거 버리고 이거 다시 겜 이거 크리에이티브 모드 이거 요만큼 다 쓸게요. 5개 많아. 님들 5개만 쓰세요. 님들도 있고 블록 이거 5개씩만 쓰세요. 너무 맵이 어려우면 극한 너무 많으면 맵이 너무 어려우면 돈 블록에 줬다고 어느 사람이 그러면 그냥 그것만 쓰시고 아니면 안 줬으면 한 5개 정도는 양호하잖아요. 5개 정도는 양호하니까 5개 정도는 양호하잖아. 사실상.
근데 내가 왜 여기 아, 세 개만 썼다. 딱 세 개만 쓰고. 세 개만 쓰고, 죽고, 꼭 깼어요. 그럼, 이거 한 10번 죽고 하면, 전 초보니. 이거, 어머, 어머, 여긴, 뭐지, 여긴, 나, 네, 점점점. 선생님, 이봐, 학생, 놀람. 네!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어. 어지러워. 와, 쓰러짐. 어느 분이 신고해 주셨어. 공부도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그럼 공부부터 또 쉬엄쉬엄 해. 그래. 어디서, 그래. 하고 어디서 들어본 목소리가 들렸다. 네. 자, 스토리만 잘 짰고, 맵은 그냥 공방만 하드코어 아니었던 맵. 인정? 인정. 왜 이렇게 돌아가는 거 싶지? 아. 자, 님들도 이렇게 직접 맵을 만들어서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 난이도를 대충 맞히세요. 생각 너무 많이 시키지 말고, 이거 카카는 너무 하지 말고 적당히 적당히. 그럼 모두 안녕.